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입니다.
동대 식당의 칼국수도 값을 오르는 일이 여간 힘든 일이 아니라는데요. 지방의회 의정비는 참 쉽게도 오르는 것 같습니다.
인상폭이 십 퍼센트가 넘는 곳이 잇따르고 있고 주민 동의는 이번에도 꼼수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윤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진천군 의정비 심의위원회가 내년 의정비를 십팔 점 오 퍼센트 인상하기로 잠정 결정했습니다. 의정활동비는 월 백십만 원 법정 상한액을 지키면서 월정수당을 백팔십만 원에서 이백십삼만 원으로 올린 겁니다.
어떤 생활보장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의정 활동을 전혀 할 수가 없죠. 그리고서 양질의 어떤 의정 활동을 바란다는 거는 저는 언어 도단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제천이 이십사 퍼센트, 음성 십팔 퍼센트, 괴산도 십 퍼센트의 의정비 인상률을 잠정 확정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시선은 여전히 차갑습니다. 지난달 충북참여자치시민연대가 의정비 인상에 대해 조사한 결과 인상 의견은 고작 십팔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팔십 퍼센트가 넘는 도민들이 지금도 적지 않고 되레 인하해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게다가 개정된 지방자치법 시행령은 의정비를 결정할 때 반드시 지역 주민의 의견을 듣도록 했지만 이마저도 흐지부지 넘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제천이 오는 이십 일 공청회를, 괴산, 진천, 음성은 여론조사를 벌일 계획인데 이 공청회와 여론조사 실시만으로도 주민 동의 절차를 거친 것으로 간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 년 전에 충북도의회가 이제 공청회를 열어서 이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패널들도 거의 대부분이 뭐 대폭 인상해야 된다라고 했었던 패널들을 거의 다 섭외했었었고.
이런 가운데 충청북도 의정비 심의위원회는 오는 십칠 일, 청주시는 다음 날인 십팔 일에 의정비 인상률을 결정합니다. CJB NEWS 이윤영입니다.